오늘은 감람나무 새 잎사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세상이 온다 해도 부정할 사람이 없을 듯 합니다. 그 뉴 노멀에 적응해야 하는 사람들, 불편하고 두렵기도 한데 이 세상의 변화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변해왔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면서 진보하기도 하고 뒷걸음질 치면서 퇴보하기도 하였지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과학기술의 눈부신 발달은 유토피아를 꿈꿀 만큼 우리의 세상이 더 나아져 가고 있고, 그래서 사람들은 미래를 낙관합니다. 지금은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지만 이제 곧 이제 개발된다 하지요. 그렇게 또 극복해 갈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 역사관에 의하면은요, 인류 역사의 그 끝은 파국이고 그리고 침몰입니다. 내 생각과 내 의지와는 관계없이 온 세상에 예외 없이 임하는 심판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메시지는 그 심판이 있으니까 그 심판을 준비하라는 경고입니다. 끝, the end. 끝이라고 하는 이 끝은 새로운 출발이에요. 새로운 시작이에요. 그래서 준비하는 자에게는 영광스러운 영생을 누리지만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영원한 파멸과 형벌에 처해질 것입니다. 아니, 누가 감히 그럴 수 있느냐라고 따질지 모르지만 그보다는요, 지금 기회를 주실 때, 지금 공평한 기회를 줄 때에 그 기회를 붙잡는 것이 더욱 현명할 게 아닐까 싶어요. 심판의 메시지는 구원의 초대장입니다. 망하게 하려면 예고 없이 그렇게 심판하시겠지만 이게 굳이 알려주시는 거, 앞으로 이러한 심판이 있을 거라고 알려주시는 것은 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회 있을 때 그 기회를 붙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구원받은 한 사람을 보려고 해요. 어떤 사람들은 아니 뭐 세상이 망한 적이 있나 의문을 제기할지 모르겠어요. 간혹 세계대전이나 아니면 뭐 핵폭탄이 떨어져서 어떤 그 지역적으로 어려움을 당한 경우는 있지만 또 세계적인 그 팬데믹 대유행으로 어떤 그 전염병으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긴 했지만 인류는 망하지 않았어요.
여태껏 망한 적이 없는데 무슨 종말이고 뭔 심판하고 하면서 그렇게 겁박하려고 하느냐고 따질지 모르겠지만 아니요. 인류가 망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노아 홍수지요. 예, 바로 노아 홍수였습니다. 물론 노아 홍수에 대해서도 견해가 좀 여러 가지인데 그냥 고대 근동의 신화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홍수가 있긴 있었지만은 지역적인 어떤 그 홍수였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은 어쩔 수 없는데, 우리는 성경대로 이 노아의 홍수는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음을 믿습니다. 자, 오늘 노아 홍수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역사적인 사건은 창세기 6장에서 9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심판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세요. 예. 그래서 내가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다 쓸어버리겠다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의 빌미를 준 것은 인류의 죄악이었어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예. 정말 그 목불인견이라는 말을 하는데요. 예. 차마 그 눈 뜨고 볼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인류의 죄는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죄악이 가득해서 개선의 기미가 보이지 않았어요. 본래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은 보시기 심히 아름다웠더라 하는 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세상이 망가진 거예요. 죄로 인하여서 타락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인류뿐만 아니라, 인생뿐만 아니라 온 피조 세계까지 심판하시기로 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죄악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동행한 의인이 있었습니다. 그가 노아였어요. 노아는 의인이고 완전한 자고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합니다. 여기 이제 어떤 그 의인이나 완전하다는 건 흠이 없다 그런 게 아니고요. 하나님과 동행한 가운데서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노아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구원선, 방주를 만들라 합니다. 그게 노아의 생명선이에요. 노아가 120년에 걸쳐서 이 방주를 만듭니다. 굳이 그 자기 자신만 살 거면 그렇게 큰 배를 오랜 시간에 걸쳐 만들 이유가 없지요.
근데 자기뿐만 아니라 온 피조 세계를 보존하기 위하여서, 온 피조 세계를 보존하기 위한 구원선이었던 겁니다. 자기 혼자 살겠다고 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일을 노아가 비밀스럽게 은밀하게 아무도 모르게 진행한 게 아니었습니다. 만천하에 공개했던 거예요. 100여 년에 걸쳐서 그 거대한 방주를 만드는 그 자체가 메시지가 아닙니까? 아니, 그런 심판과 멸망이 없으면 굳이 그런 그 뭡니까? 뻘짓이라고 하나요? 그런 그 엉뚱한 일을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베드로 사도는 노아가 의를 전파했다고 그렇게 말하는데요. 노아가 이 심판을 혼자만 알고 있을 리 없습니다. 이 심판이 임할 거라고 선포했을 거예요. 방주가 완성되고요. 노아는 그 문을 열어둡니다. 뭐 이게 그 티켓 검사하고 아니면 뭐 돈 주고 이 티켓을 사라고 그런 거 아니었어요. 그냥 문을 열어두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각종 동물들이 몰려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결한 짐승, 부정한 짐승 다 암수 둘씩, 정결한 짐승 암수 일곱이지요. 방주에 들어옵니다. 거대한 방주가 완성되고 동물들이 그 방주를 향해서 몰려드는 것만 보아도 알아야지요, 알아야죠. 모든 준비가 완료되고도요, 7일 동안 이제 출항 준비를 다 마치고 7일 동안 문을 열어두었어요. 누구라도 탈 수 있도록 문을 열어두었습니다. 심판에는 구원과 긍휼이 함께해요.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셨습니까? 예. 그러나 더 엄밀히 보면 그들 스스로 하나님을 멸시하고 구원을 뿌리친 거예요. 방주의 문을 7일이나 열어두고 누구라도 들어올 수 있게 하였지만은 그들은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던 거지요. 디데이가 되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홍수의 문을 닫으셨습니다. 그리고 홍수가 쏟아졌습니다. 홍수나 뭐 산불이나 지진이나 태풍 같은 자연재해를 맞닥뜨리면 우리 인류가 얼마나 작고 그리고 연약한지를 새삼 깨닫게 됩니다. 지금 한 달 넘게 중국에는 그 폭우가 내려서 이미 5천만 명의 이재민과 20조라는 그 피해를 입었다 하지요. 지금 중국의 이제 그 관심사, 중국의 이목은 저 양쯔강에 이제 건설되어 있는 산샤댐이 붕괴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제 이 산샤댐은 길이가 2.3km, 저게 저래봬도 그 2.3km입니다. 예. 그러니까 굉장히 뭐 작아 보이는데 2.3km고요. 높이는 185m예요. 수력 통제할 수 있는 게 145m인데 이제 이미 그 수위를 넘었고요. 예, 최고 수위 175m에 이제 한 11m 정도 지금 남겨두고 있다는 거죠. 이제 11m만 더 이제 차면 <laughs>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 댐이 한국의 가장 큰 그 소양강 댐인데, 소양강 댐이 13배의 물을 담아둘 수 있다고 그래요. 393억 톤의 물을 담수할 수 있답니다. 그러니 저 393억 톤의 물이 쏟아지면 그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이재민이 한 4억 명 나올 거고, 뭐 GDP 한 40%가 날아갈 거라는 예측을 합니다. 예, 그 며칠 비가 와도 지금 무너지냐 마냐 뭐 이러고 있는데요. 노아 시대 홍수는 40일간 비가 쏟아진 겁니다. 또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 하고 그렇게 표현을 해요. 창세기 1장에 보면 그 궁창 하늘에 그 위에 물과 아래 물이 있어요. 근데 그 궁창 위에 있는 물이 다 그 창문이 열려서 다 쏟아진 거지요. 뿐만 아니라 큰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 그러니까 지하수까지 가세한 거예요. 이 보통 홍수가 아니어서 그렇게 40일간 쏟아부었으니까 뭐 잠기지 않을 곳이 없어요. 그래서 땅에 150일간 물이 가득하였는데 모든 산들 다 15규빗 이상 다 잠겼습니다. 결국은 땅에 있는 모든 생물이 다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을 이렇게 심판하셨어요. 오직 방주 안에 있는 생명만 구원을 받은 겁니다. 노아가 600세 되던 해 2월 17일에 홍수가 시작되었는데요. 그 이듬해 2월 27일에 방주에서 나왔으니까 노아는 1년 이상 방주에서 생활했던 거예요. 자, 오늘 살펴보려는 건 방주 안에서 노아의 생활이 어떠했을까? 방주 안에서 노아의 생활 어땠을까요? 뭐 방주가 뭐 유람선은 아니니까 놀고 먹고 편하게 쉴 리 없습니다. 어쩌면 노아 가족은요, 유람선의 그 직원들이라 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방주가 300규빗, 폭이 50규빗, 높이가 30규빗. 그러니까 135m 길이에 폭이 22.5m, 그리고 높이는 13.5m입니다. 약 43,000톤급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뭐 배라기보다는 그냥 상자예요. 3층으로 된 상자입니다. 그러니까 뭐 여기에 모든 동물들을 충분히 싣고도 남을 만큼 그러한 이제 큰 배였다 합니다. 어떤 동물들은 뭐 이렇게 기온이 비가 오고 기온이 낮아지면 뭐 동면에 들고 되겠지만, 그러나 야생의 동물을 돌본다는 것은 쉽지 않았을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이제 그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셔서 잠시 잠깐 어떤 그 동물들의 습성을 좀 줄이시고 또 뭐 잠들게 하시고 또 뭐 온순하게 하시고 뭐 이런 것도 있었겠지만, 아무튼지 이 동물들이 먹고 뭐 돌보고 그리고 뭐 싼 거 치우고, 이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노아는 이제 동물원을 운영한 거죠. 그러면서 그 방주 안에 있었던 그 노아의 그 심정은 어땠을까? 이게 이제 미국에서 그 노아의 방주를 재현한 거라고 하죠. 방주 안에 노아는 어땠을까? 뭐 성경에 나와 있지 않으니까 이제 추측할 뿐인데, 내가 방주 안에 있었다면 어떠했을까? 어쩌면 우리 모두는 노아 방주는 아니더라도 방주 안에 있는 것과 같은 그런 형편에 있을 수도 있지요. 온 인류가 망하는 그 현장에서 얼마나 큰 충격이었을까요? 그 사상 초유에 없었던 그런 일이 아닙니까? 처음에야 뭐 구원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고 감동하고 그럴 수 있었겠지만, 이제 구원을 받은 후의 삶은 방주 안에 지루한 그런 삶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 막연한 삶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설교 전에 그들이 방주에 있을 때라는 그 연평안의 그 찬양을 함께 나눴는데요. 그 가사가 그래요. 깊은 어둠 속에 보이지 않는 빛, 알 수 없는 미래, 그래서 불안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기다릴 수밖에 없는 때.
새로운 시대는 오지 않았고 심히 요동치는 이곳에서 주가 일으키신 바람, 그 주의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배는 어디로 가는지, 이 비는 언제쯤 그칠지 알 수 없는 그러한 막연함이 그 가운데 있었어요. 이 일은 전적으로 노아가 계획한 건 아니었어요. 이 플랜은 하나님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설계도까지도 하나님 주셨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되어질지, 어떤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펼쳐질지 노아는 전혀 계획이 없었어요. 그죠? 아무 기약 없이 지루한 일상을 반복하면서 방주에 갇혀 지내야 했습니다. 망망대해 방주는 키도 없어요. 지도도 없어요. 목적도 없어요. 방향도 없어요. 그죠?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떠돌 뿐입니다. 밖을 내다볼 수 있는 창도 없어요. 창이 하나 있긴 해요. 근데 그 지붕 가까이 이렇게 붙어 있어서, 그죠? 하늘만 보입니다. 해가 뜨고 해가 지는 건 알 수 있지만 바깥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 폐쇄된 그 갇혀진 공간에서 이 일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 속 시원하게 말씀하시고, 자, 노아야, 이제 앞으로 일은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아니면 의논해 주시면, 보여주시면 그나마 낫겠는데, 하나님 방주의 문을 닫으신 이후에 아무 말씀이 없으세요. 예, 그냥 침묵하고 계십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야 되는지, 자기가 지금 살아왔던 세상이 다 사라졌잖아요. 세상이 어떻게 달라질지, 그리고 이제 남은 자들은 자기들밖에 없는데 앞으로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야 할지, 뭐 이런저런 고민들이 있지 않았을까요? 오늘 우리도요, 눈에 보이지 않게 만연한 이 COVID-19, 이 홍수를 만나서 모두가 다 방주 안에 갇혀 지내고 있습니다. 단절 속에서 기약 없는 기다림을 살아요. 무엇보다도 달라질 세상에 대해서 여러분 기대하십니까? 앞으로 어떻게 세상이 달라질 것인가? 예, 그런 기대감이 있기보다는 불안감이 있지요. 내가 원하지 않는 낯선 세상으로 나를 이끌어 가기 때문에 대책 없는 막연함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온 여정을 보면, 우리가 만난 홍수가 이 COVID-19, 이 코로나 바이러스 뿐이겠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요, 지나온 삶의 여정 가운데에 숱한 홍수를, 아니면 어떤 그 태풍을, 아니면 지진을 만난 적도 있을 겁니다. 재앙이 일어나서 평범한 일상을 뒤집고 망망대 돛단배처럼 표류하고 요동치던 날들도 있었을 거예요. 무겁고 답답한 근심이 나를 억누르고 고통스러운 질병이나 아니면 아픔으로 신음하며 그렇게 밤을 지샐 때도 있었을 겁니다. 추억이 아름다워서 다 지나간 일은 아름답게 보이지만, 살아가곤 있어도 예측할 수 없고 계획할 수 없고 홀로 단절되어서 고립되어서 아무런 도움도 받을 수 없었던, 희망이 보이지 않아서 지쳐갔던, 그러한 시간들도 있었을 거예요. 하긴 뭐 인생의 항해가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노아는 그 지루한 시간에 기다리고 있는 것만 아니라 세상이 어떻게 되었는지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까마귀를 내놓습니다. 근데 까마귀는요, 젖은 땅에도 앉을 수 있고, 그리고 썩은 고기를 먹으니까 방주 안에 굳이 돌아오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노아는 이번엔 이제 비둘기를 내어놓아요. 비둘기는 귀소성이 강하죠. 그래서 통신수단으로도 많이 이용되었는데, 그리고 비둘기는 이제 그 마른 땅에 앉는 그런 특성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땅이 어떤지를 이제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 자, 비둘기를 내놓았더니 비둘기가 발붙일 곳이 없어서 다시 방주로 돌아옵니다. 아직 때가 이르지 않은 거죠. 노아는 이제 7일 후에 다시 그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았습니다. 비둘기가 그 입에 뭔가를 물고 돌아왔습니다. 예. 이 세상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그 증거이죠. 그게 감람나무 새 잎사귀였습니다. 예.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온 거예요. 홍수가 나서 땅의 모든 생명체가 죽음을 당하고 황폐하게 되었을 텐데 마른 잎사귀가 아니라 새 잎사귀, 생명이 만들어낸 푸르고 싱싱한 그 새 잎사귀를 가지고 온 거예요. 작고 여린 그 잎사귀에 불과하지만 이게 생명의 소식이 아닙니까? 죽음으로 가득했던 그 황폐한 그 땅에 지금 어딘가에서는 생명이 약동하는 잎사귀를 내고 다시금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그 증거가 아닙니까? 그 작은 잎사귀가 아니었어요. 생명의 사인이지요. 노아는 그 작은 잎사귀에 감동하고 그리고 희망을 갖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갇혀있지만 그리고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죽음의 땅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이 솟아나는 그 땅이라는 거예요. 다시 7일 후에 비둘기를 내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비둘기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이제는 땅이 말랐다는 거지요. 그 땅에 보금자리를 만들었다는 거지요.
이로 인해 노아는 그 땅이 말랐다 하는 것을 알고요. 창문을 열고 이제 세상을 봅니다. 그게 601년, 그러니까 노아 600세 홍수가 시작되었고 그 이듬해 601년 첫 달 초하루 1월 1일 홍수가 발생한 지 314일째 되던 때였습니다. 그가 보니 물이 걷혔어요. 물이 걷혔어요. 이게 이제 둘째 걷혔어요. 방주가 다다른 아라랏산은 이제 지대가 높으니까 물이 걷혔지만 아직 그 저지대는 물이 완전히 마른 게 아니었습니다. 이 땅이 말랐던 온 대지가 다 말랐던 건 둘째 달 스무일의 날이에요. 2월 27일이에요. 그제서야 이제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말씀합니다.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갈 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나올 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였습니다. 노아는 물이 걷힌 걸 이미 알았어요. 1월 1일 날 이제 창문을 열고 보니 물이 이게 걷혀 있잖아요. 알았어요. 그렇지만 그가 자기 독자적으로 방주에서 나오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까지 57일이나 더 기다렸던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는 방주 안에서 그 고독과 단절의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하나님 향한 믿음으로 그렇게 지냈던 겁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지요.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노아를 택하셔서 방주를 만들게 하시고 구원하셨습니다. 인류의 마지막 역사도 하나님의 심판임을 성경은 경고하고요. 그 심판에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메시지는 구원의 초대장이에요. 내가 너희를 망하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 종말이 다가오는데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노아가 공개적으로 방주를 만들면서 의를 선포하고 마지막까지 문을 열어두고 누구라도 구원 얻도록 하였지만은 하나님 구원의 초청을 멸시한 그들은 모두 멸망을 받았습니다. 오늘날도 앞으로도요, 노아 시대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조를 멸시한 자들은 결국은 그 형벌을 스스로 초래하는 거예요.
방주 안에 노아는 어땠을까요? 구원의 기쁨도 감격도 있었겠지만 그를 둘러싼 환경은 그리 녹록지 않았어요. 1년 이상을 방주에서 지냈는데 지나고 나니까 1년인데 방주 안에 있었을 때 노아는 이게 언제 끝날지 기약이 없어요. 1년일지 2년일지 3년일지 기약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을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의논하신 것도 아니고요. 기나긴 침묵만 보여주십니다. 그럴 때 노아는 비둘기를 내보내지요. 처음에는 그냥 돌아왔죠. 두 번째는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왔고요. 세 번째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비둘기를 통하여 보여주신 그 감람나무 새 잎사귀, 세상을 심판했지만 그러나 다시금 새롭게 일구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그 작은 잎사귀를 통하여 노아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노아는 방주 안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알 수 없고 그저 막연한 불안한 미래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지만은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셨고요. 새로운 세상을 준비해 가셨습니다. 방주는 목적 없이 정처 없이 흘러갔지만 하나님께서 그 방주의 길을 조작하시고 그 방주를 인도해 가셨습니다. 창세기 8장 1절 말씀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노아를 기억했다 하고요. 예, 기억하사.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를 기억하셨어요. 잊어버리고 방치한 게 아닙니다. 말씀하지 않으셔도 노아를 기억하시고 그래서 홍수에 그 땅을 마르게 하셨어요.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일에 노아가 방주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그 사인이 감람나무 새 잎사귀잖아요. 방주 안에 갇힌 것처럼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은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가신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소망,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어떠한 재난과 재해가 올지 우리는 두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소망은 인류 과학문명의 기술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기대할 수 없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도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세상은 파국을 향하여 치닫고 있어도 그러나 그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바라봅니다. 오늘 이 땅에 소망을 잃어버리고 절망 중에 탄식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비둘기처럼 그들에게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전해주고, 희망과 소망을 전해주는 그런 평화의 전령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인생의 위기를 겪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비둘기처럼 희망의 새 감람나무 잎사귀를 전달하는 하나님 은혜와 위로와 그리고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 드리죠.